아, 전 진짜 여행 온 줄 알았어요.
먹을 거 천지라고.
여행 온 거 같아. 웬일이야. 야시장을 여기서 보다니. 헐, 뭐야, 뭐 드시고 계세요? 꼼장어. 꼼장어! 야, 이거 먹어야 돼. 꼼장어. 나 사줘. 나 하나만 사줘.
알았어.
부산에 와서 꼼장어 하나 먹어야 된다. 와, 깡통시장 내 스타일이야. 어머. 오, 웬일이야. 어머, 어머, 어머. 꼼장어는 어떤 맛이죠? 꿀맛 5, 6, 7, 8.
여기 상인이세요? <laughs> 번영회 회장님.
번영회 회장님.
5, 6, 7, 8. 모두 내 사랑.
좋구나 좋다 좋아.
좋다 좋아.
저를 보아도 내 사랑. 꿀맛 같은 꼼장어.
와! 부산에 살고 싶다. 껍데기 고! 그리고 막 상인분들이 그냥 막 공짜로도 먹어보라고 막 주셔가지고.
와.
아니 너무 달리는데 이거 어떻게 가려고 맛집을.
와, 진짜 아니 벌써부터 몇 발자국 들어서 배부르면 뭐야? 대게?
대게가 있다고요?
되게?
우와, 이 랍스터 아니에요? 여기 고급 레스토랑 아니지?
랍스터 꼬치를?
야, 저 키조개.
요즘에 시장 퀄리티가
클래스가 달라졌어. 이거를 여기서 볼 수 있다니 너무 영광이에요.
모든 사랑을 하도록
와우!
불타오르네.
와, 랍스타쇼다, 랍스타쇼야. 랍스터가 있다니.
살이 저렇게 많아?